자, 사전 예방 플러스 사후 관리 두 번째, 어, 또 나왔네요. 프로덴 플라그오프 덴탈 바이트를 보겠습니다. 예, 프로덴의 자세한 기업 설명은 앞에 프로덴 플라그오프 파우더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바로 제품부터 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이게 뭐죠? 이거 완전 사료 아닌가요? 형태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dental chew가 아니에요. 뭔가 딱딱한 그냥 사료 알갱이 같아요. 자, 뜯어볼게요. 또 보면, 네. 보고 일단 얘도 지퍼백이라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요닥기. 근데 형태가, 이거 냄새가 약간 사료 플러스 해초 냄새가 강해요. 음, 사-, 강한데 이거 완전 그 사료 알갱이 같아요. 사료 알갱이네요. 이거 좀 형태만 봐서는 이걸 먹어서 뭐 치석이 제거되나 뭐 싶은데 살짝 뭐, 뭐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제가 프로덴 쪽에 물어봐서 알아봤습니다. 이 덴탈 바이트는 사실 프로덴 플라그오프 파우더와 효과가 거의 비슷하대요. 해초가 이 안에 들어있는데 이 해초의 영향으로 침샘에서 plaque를 사전 억제하는 효모를 내뿜는 동시에 치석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서 뭐 좀 방지를 해주는 거죠. 그렇기에 사실 이 친구는 뭔가 사후 치석 관리에서 딱딱딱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좀 사전에 plaque를 예방하는 성격이 좀 더 강한 것 같긴 합니다. 추가 그래도, 그래도 뭐 아무튼 이 딱딱한 바이트 형태라 파우더보다는 좀 말랑말랑해진 치석이 이 바이트에 좀 바이트 씹을 때 긁혀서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제부터 덴탈 바이트 주제를 보겠습니다. 일단 천연 해초 추출물이 파우더와 똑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있는데 주의 성분은 아니고 의심 성분이 있네요. 야채 향이 있습니다. 이 베지터블 flavor일 텐데 이게 어떤 야채 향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 마지막에 천연 토코페롤로 보존하고 있네요. 오, 인공방부제 안 썼습니다. 천연 보존제 썼어요. 영양소를 보면 조단백 칠 퍼센트, 조지방 오 점 오 퍼센트, 조섬유 이 퍼센트, 조회분 칠 퍼센트, 칼슘 영 점 영오 퍼센트, 인 영 점 삼 퍼센트, 수분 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 칼슘과 인 비율이 역전되었네요. 이거 좋지 않죠. 이 역전되었으면 뼈에 있는 칼슘을 강제로 끌어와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고 있어서 관절에 안 좋습니다. 이거는 좋지 않지만 이 덴탈 바이트가 주식용은 아니고 뭐 조금 먹는 간식용이라 큰 문제는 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덴탈 바이트의 마지막 체크 포인트를 보면 첫 번째 내추럴, 주의 성분이 없었죠. 합격. 두 번째 클리어 레이블, 야채향이 있었는데 무엇인지 알 수 없었죠. 불합격. 세 번째 no recall, 오 년 이내 리콜된 적 없습니다. 합격. 이 플라그오프 덴탈 바이트는 사전 예방의 사후관리 제품으로 체크 포인트 두 개 합격했고 주의 성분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추가하면 사실 이 플라그오프 덴탈 바이트는 플라그오프 파우더와 효과가 거의 비슷합니다. 파우더 형태를 꺼려하는 아이가 이 덴탈 바이트를 먹으면 사실 괜찮은 거죠. 다만 딱딱한 알갱이 형태라 흡수율이 파우더보다는 좀 떨어져 플라그 억제 효과는 덜 합니다. 이와 반대로 딱딱한 알갱이 형태라 치석 제거 효과는 플라그오프 파우더 확실히 좋다는 점은 꼭 알아주세요.